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울프가 벌떡 일어나네요. 제 목소리 듣고. 얘네 둘 여기서 이렇게 자고, 백곰이, 울프, 그리고 빠기 여기서 자고 기지개 피네요. 그 순이 맨날 자던데, 그 숙희를 제가 이렇게 저랑 좀 많이 친해져야 되기 때문에 일단 침대 위로 데리고 올라왔습니다. 제가 아까 낮에 낮잠 한번 제가 잤는데, 잘 때도 숙희를 데리고 잤는데 잘 자더라고요. 이렇게 친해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데리고 잡니다. 이렇게 지 엄마 있는데도 이렇게 가갖고 이렇게 기대도 순이가 다 허용을 해주기 때문에. 왜 그러냐면 제가 누워있잖아요. 그래서 순이가 화를 못 냅니다. <laughs> 빠기가, 아니, 만약에 숙희가 빠기한테 가면 이런 행동을 하면 물립니다. 그런데 제가 있으면 애들이 못 물어. 애들이. 그리고 그 순이 자체는 그 새끼들한테 공격성이 빠기보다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합니다. 이렇게 완전히 쭉 다리를 뻗네요. 오우, 기지개 쭉 피고 완전 갔네. 완전히 잠들어 붙네. 눈 봐. <laughs> 징그러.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. 얘들은 여기서 이게 또 슬 들어오죠. 여기 엎드리죠. 이렇게. 왜 그러냐면 빠기가 자잖아요. 빠기가 새끼들 다가오는 걸 싫어합니다. 그러니까 몇 번 물렸거든. 그러니까 <laughs> 눈치 보다가 지금 슥 하고 일로 들어오죠. 영상을 제가 안 찍으면 여기 있습니다. 저기나 빠기가 없는 곳에. 근데 지금 영상을 찍기 때문에 얘네가 저를 믿고 이렇게 들어오는 건데, 그러니까 집안은 평온합니다. 집안은 구독자님들 싸움 없고. 봐보세요. 울프 다시 저 자리로 갔죠. 잠자는 자리. 다 이렇게.
엄청나게 평온한 자세로 이렇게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불 꺼주고, 불 꺼주고. 조명이 밝으면 잠자는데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. 봐보세요. 방금 불 끄고 나오니까 백곰이가 다시 지자리로 가잖아요. 여기에 누워있다가 다시 지자리로 이렇게 딱 가서 잠자는 자리, 이런 게 규율이 있기 때문에 개를, 다수의 개를 기를 때 이 규율이 없으면 개판 돼버립니다. 개판. 먹을 때 싸우고, 잠자는 자리로 싸우고, 싸움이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주인이 어떻게 그 규율을 잡냐에 따라 개들이 틀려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